그래서 내가 이 시간에 내 직업 일을 하는가 안 하는가를 늘 따져봐야 돼. 그렇게 하면요, 모두가 자체적으로 움직이게 돼요. 모든 그 직원한테 일하세요 할 필요가 없이 알아서 움직여요. 내가 지금 돈을 얼마짜리인데 이러고 있냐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가만 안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러분들이 이 설문지 받아가지고 등록하고 사팅하고 원장님들이 보통 5분 10분 다 지낼 동안에 저는 거의 여러분들의 10분의 1 정도의 수준의 일을 한단 말이에요. 다 합해가지고 몇 배 정도 현상이 남는데, 그러면은 여러분들보다 대략 10분의 1 정도밖에 일 안 하거든요, 시간을. 나머지 9시간 뭐 할까요? 하는 거죠. 직원들도 그렇단 말이에요. 직원들도 우리 한의원은 타 한의원에 비해가지고 10분의 1밖에 일 안 해, 똑같은 일을 할 때. 그러니까 더 나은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격차가 난 거예요. 그 얘기를 누가 하느냐? 이 사람이 얘기를 하죠. 이게 몇 분부터 얘기하더라? 30, 요거 얘기 좀 들어볼게요. 요것만 너무 좋은 얘기라 가지고. 이 얘기가 다 36분 40 정도 하는 것 같아. 자, 이제 어디 있지? 어딨어? 36분.
상대방들의 선택을 존중한다. 이거
건 명확하고
AI가 혹시
거죠. 자연스럽게 그런 일 자체가 조금씩 조금씩 우리한테는 사람이 할 필요 없는 할 수 있는 직업의 특징이 뭐냐면
이 정도였어요. 아, 이게였어.
뭔가 게 근데 이건 쉬워요. 그러니까 그리고 자꾸 일이 어려워요. 이런 것들 신의
아, 여기다, 이게 이 정도였다.
이분이 하는 경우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 나오는 결과들이 그러니까 규칙으로서 정의될 수 있고 측정을 기반으로 그것이
한 가지 케이스입니까?
의사 얘기 나와요, 여기서.
나오는 결과들인 경우에는 많이 도움을 얻죠.
보여드린 거 이거.
지금도 진단 관련한 소프트웨어들도 존재하고 그 다음에 방사선과 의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도 판독에 대한 부분들에 AI 도움을 얻는 경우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전체 스루풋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거는 이분이 하는 일들을 돕는 사람이 늘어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의사 한 명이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이 30배로 늘어나겠네요.
늘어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더 깊은 진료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쨌거나 그러면 의사 한 명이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이 늘어나고 데이터의 깊이가 늘어나고 진료의 수준이 올라가고 이 얘기는 전체 파이로 보면 필요한 의사의 수는 줄어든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같은 일한다고 했을 땐 그렇죠. 근데 우리들의 욕망이라는 게 그렇지 않고 그 다음에 뭘 보냐면 좀 더 나를 위한 진료와 진찰과 처치에 대한 부분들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쪽으로 이제 더 들어가는 시작하는 거예요. 유전체도 보고 가족력도 보고 여러 가지 증상을 합쳐가지고 이분만을 위한 투약이라든지 치료에 대한 부분까지 이제 깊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료 서비스 자체가 발전하는 거군요.
깊어져요. 네, 계속해서.
아나운서 뉴스는 대체되겠네요.
이미 좀 대체되는 <laughs> 케이스가. 근데 사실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 아나운서거든요.
그러니까 아나운서가 뉴스를 주시지만 앵커로서 역할을 수행하시면서 나온 분들과의 소통을 하고 시청자들로부터 반응을 얻은 다음에 본인의 의견을 읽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 경우에는 절대 대체되지 않고 스크립트를 읽는다. 그런 기능에 대한 부분들은 이미 시도들이 나오고 있죠. 코스트로 가는 거냐, 퀄리티로 가는 거냐, 거기에 대한 어떤 싸움 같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는 어떻게 하냐면 그 이상의 부가가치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뭐 대체가 아니잖아요. 목표는 의미로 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 의미만큼은 더 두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의미 있죠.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들이 나왔는데 목표가 의미가 돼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어떤 의미인지를 정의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깊이가 생겨요. 이게 시대로 보면은 이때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시대는 제조산업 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50분 앉아있고 10분 쉬고 그런 것들을 초중고등학교 때 훈련해왔고 그 어려운 어떤 그 정보들을 배워가지고 그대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숙달되어 있거든요. 이제 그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남이 이미 만들어 놓은 것들은 의미가 없어서 모든 새로운 사실들을 내 의미로 치환해서 뿌려야지만 의미가 생겨요. 이게 왜 그러됐냐 하면은 물건이 흔해져서 그래요. 예전에 그러니까 산업혁명이 처음 시작했을 때는요, 물건이 귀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옷감이 귀했어요. 우리가 방직해서 막 짰잖아요. 옷감이 귀했기 때문에 만들어 놓으면 팔렸어. 그런데 만든 게 포화되니까 이제 그 세일즈를 하죠. 그 물류가 그러니까 그 철도를 놔가지고 안 팔는 데가 팔기 시작해. 그것 안 되니까 외국 가서 팔기 시작해. 그게 다 포화되니까 이제 점점 좋아지는 쪽으로 이렇게 고도화되기 시작하는데, 지금은 모든 서비스가 포화됐기 때문에 의료 서비스 포화돼 있고 안 포화된 서비스가 <laughs> 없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퀄리티 괜찮아. 다이소가 뜨잖아요. 다이소가 뜨는 이유는 다이소에서 나온 것들이 썩 나쁘지가 않아. 그러니까 다이소가 엄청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백화점처럼 하이엔드만 잘 되고 그 중간에 다 죽었죠. <laughs> 모든 게 그런 거야 지금. 하이엔드하고 low-end하고 중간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대부분 여기 사시는 분들이 다이소처럼 할 거냐, 아니면은 나는 그 깊게 파가지고 정말 소수에 있는 사람에게는 내가 세계 최고의 한의사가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갈 거냐 선택하셔야 돼요. 둘 중에 하나로. 다시 얘기 드릴게요. 다이소처럼 싸고 퍼블릭하게 가느냐, 그죠? 그 대신 포장을 잘해야 돼. 다이소가 괜찮은 게 포장이 나쁘지 않고 품질이 우리가 만족하는 수준이 돼. 간당간당하게 돼. 그러니까 품질과 어떤 서비스 포장이 그리고 사용자 경험이 나쁘지 않고 이렇게 정말 싸게 푸느냐, 그리고 싸고 넓게 푸느냐, 아니면 내가 깊게 해가지고 그 환자군에서만큼은 페르소나로 그러거든요. 그 특정 페르소나에게만큼은 전 세계에서 양한방 뭐 저기 전 세계 통틀어가지고 약사 뭐 자기 다 통틀어가지고 내가 최고인 사람이 될 거냐를 선택하셔야 돼요.
그 길밖에 임상에서 없어요. 임상에서는. 임상에 그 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했냐고 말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일단 그 두 가지 중에 내가 갈 길 선택하셔야 돼요. 근데 제가 우리 한의업이라고 그러죠. 저는 한의업의 현실을 얘기해드리면은 우리가 그거를 좀 거꾸로 해왔어요. 사람들의 인식을 보면은, 우리 환자들의 인식을 보면요, 현실적으로 약은 되게 저렴해요. 그리고 시술은 비싸요. 납득이 되세요? 치과 시술이 우리가 몇십, 몇백만 원, 몇천만 원까지, 몇천까지 안 된다. 몇백까지 내가지고 시술 받는 거는 인정하거든. 수술 가가지고 몇십, 몇백만 원 인정하거든. 근데 감기약에 10만 원 되는 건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우리 어떻게 하냐? 거꾸로 해왔어. 기본적으로 내과는 퍼블릭 해야 되는 게 내과고 약 주는 거잖아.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 별로 힘이 안 들어요. 그냥 감기약 오면 약약 주면 되는 거잖아. 그냥 허리 아프면 허리 주면 되는 거잖아. 별로 힘이 안 들어. 그런데 우리는 어떤 환자인지 오면은 심각하게 긴장해가지고 약을 11분, 19분 때려줘야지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즘 시대가 안 맞아요. 거꾸로 생각하면 납득이 안 되는 얘기야. 그냥 아픈데 와가지고 약 하루치만 주면 되는데 꼭 우리 맥진 잡아가지고 약을 여러 번 줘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안 남아나죠. 그러니까 저는 내과로 퍼블릭 가시려면은 약을 하루만 주셔야 돼요. 매번 올 때마다. 원래 그게 전통적으로 그래왔고, 우리가 사상의학 책을 독일수 읽어봐도 이제마가 첩약을 두 개, 세 개 지어줍니다. 많이 안 지어줘요. 한 이틀 주고 보고 아닌가 싶어서 막 바꿔주잖아, 맨날. 그게 정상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약탕기가 나오면서 대구 약탕기가 부산에 개발돼가지고 80년대부터 한제 맛이 들려가지고 사실은 우리한테 그게 큰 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그게 그 방법이 안 먹힌 거 있어요. 그래서 내과로 가려면은 약국형으로 해서 퍼블릭하게 가셔야 되고, 그냥 오자마자 약 바로 주셔야지 약 내일 모레 나와야 하시면 안 돼요, 지금. 그리고 미리 따려놓은 것들이, 그리고 물약을 하시면 안 돼요. 물약 부피도 많이 차지하고, 이게 물약은 아신지 모르겠지만 반감기가 되게 짧아가지고 물 자체가 그게 유동성이 커가지고 분해가 돼요, 약효가. 그냥 그래서 그 유게 되게 짧기 때문에 안정된 상태의 제제로 선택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한약제제 막 개발한다고 그러는데 참 안타까운 게 한약제제 이미 좋은 거 많이 나와 있어요, 시중에. 제약회사에 정말 잘 만들어서 약국에 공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약회사에서 약국에 들어간 한약제제 그냥 사서 그냥 처방하시면 돼요. 저는 그렇게 해서 되게 잘 됐어요, 한의원이. 이미 다 해봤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자신 있게. 그렇게 퍼블릭하게 가시고, 외과는 우리가 침값 되게 싸게 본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게 되게 이상한 일이에요. 사람 손이 들어가잖아. 침습적이잖아. 위험하잖아. 그걸 왜 그렇게 술값에 받아?
제가 한의원 할 때, 저 구로시장에서 한의원 했단 말이에요. 처음에 이제 김포 통진읍에서 8년을 하고 구로시장 2015년 와가지고 이제 했는데, 처음에 저는 다 오면 인사 가거든요. 주변에 그 한의사는 당연, 다음에 그 양방, 그리고 치과, 그리고 병원, 그리고 저기 뭐 약사까지 다 인사 가요. 동네에. 다 인사 가가지고, 인사가 새로 왔으니까 뉴비잖아. 인사해야지. 해가지고, 그 저하고 이제 같이 저를 환대해주고 협력하신 분들은 꼭 관계를 유지해요. 그러면서 알게 된 게, 대충 이 동네에 시세를 알게 된 거야. 약은 얼마에 팔리고, 이 병원 어느 정도 치료하는지 내가 시세를 다 파악했는데, 한의사가 제일 싸. 한의사는 저기 옆에 있는 내 한 20m 있는 그 한의원은 3침만 놓고 65세에 1,000원 받아. 우와. <laughs> 우와. 놀라워라. 3침하면 1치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청구 안 한 거예요. 최소한. 우와, 1,000원 받는구나, 이분은. 그래서 제가, 그런데 사실은 1,000원 더 받아야 돼요. 원래 1,300원, 400원 나와. 근데 이분이 싸게 하는 거지. 그래서 제가 그것도 허위 청구다. 그러지 말고 최소한 원래 받아라 그러니까, 아, 자기는 싫대. 그런 분들이 사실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죠. 그런 선배들이 다 동네 한 번씩 계시죠, 지금도. 아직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나온 대로 받았거든요, 환자한테. 저는 환자를 돈으로 꼬실 생각이 1도 없는 사람이에요. 지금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싸게 해서 할 생각이 1도 없는 사람이야. 그냥 제가 액팅한 대로 받고, 하기 전에 이거 얼마인지 다 붙여놓고, 그럼 환자들이 와가지고 여기 왜 비싸요부터 얘기 나와. 왜냐면 비싸거든, 실제로. 자기 돈 된 거보다 뭐, 거기 뭐지? 저는 환자 어떻게 받는가 하면은, 할머니들 65세 이상은 그 단순 치료와 복합 치료 나눴어요. 복잡 치료. 그래서 단순 치료는 피 안 빼고 침도 한 부위만 놓고 두 부위 안, 이체 안 놔. 이체를 놓으면은 가격이 펑 뛰는 거야. 저기 뭐지? 그 2,000, 25,000 넘어가지고 정률 구간으로 가니까 그 젊은 사람 똑같이 내잖아요. 근데 이게 그렇다고 얘기하면은 여기는 비싸요. 저희 가면 1,500원 났는데 1,500원인데 여기는 8,900원이네. 그러면은 우리 직원이 다 돼 있죠, 세트가. 아, 그럼 제가 싼 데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걸 보내드리죠, 싼 데. <laughs> 그게 우리 루틴이에요, 그게. 왜냐면 늘 환자를 위하기 때문에 환자가 싼 걸로 싼 거 알려줘야지. 아, 그럼 여기가 정말 원장님 침 잘 놓고 싸게 한다고 보내지. 그게 우리가 약속된 그거거든요. 일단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또 나한테 맞는 환자가 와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우리 동료들한테 말씀드릴 게, 제가 첫 번째 개원은 통진읍이라고 시골에서 했고 읍소재지예요. 그리고 두 번째 개원은 그 서울에서 가장 못 사는 지역 중에 하나인 구로시장이 됐어요.
구로시장이 얼마나 못 사는 데인지 아실 거야. <laughs> 그 가리봉동에 있는 그 동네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도 그렇게 해서 살아남았어요. 왜냐면은 나 같은 사람이 나밖에 없었거든. 왜냐면 다들 싸게 하고 덤핑 치고 있는데 나만 그렇게 했거든. 그러면요, 환자들한테 한번 치료하고 10만 원, 20만 원 받잖아요. 그러면은 그 값어치 100배를, 아니 10배를 추산해야 돼요. 내가 10만 원 받으려면요, 그 사람의 100만 원의 값어치를 해야 10만 원 받을 수 있는 거예요. 10대 1의 비유가 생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료하는 데가 이 사람이 난생 처음인 거야. 이 정도로 날 치료해주는 데가. 그리고 진짜 빨리 낫거든. 솔직히 20만 원 받고 치료해봐야 빨리 나을 수밖에 없어요. 전 1회 치료비가 거의 17만 원 정도 됐단 말이에요. 한 본부금이 보통 12만 원 정도 되고 보험 청구해서 좀 받단 말이야. 그럼 내가 얼마나 잘해주겠어. 정말 여러분들이 환자들을 못한 이유는 별게 아니에요. 돈을 적게 받아서 그래. 돈을 한 10만 원 받아봐요. 그럼 너무 기분 좋아서 너무 잘하게 돼. <laughs> 최선을 다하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다른 데서 하고 다른 경험 하잖아요. 여기가 훨씬 돈을 한 두세 배 내는데 두세 배 빨리 나. 그럼 어디 가겠어라면 우리 한에 오는 거예요. 그게 신뢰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보시라고 말씀드려요. 왜냐하면은 제가 성공했던 이유가 구로시장 일대에 한의원이 17군데가 있었는데 나같이 한 사람 나밖에 없었거든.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루에 수명 오거든요. 최소한 20명이 오면은 우리 객단가가 20만 원이란 말이에요. 하루에 400만 원을 벌어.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원장이 2명 했단 말이야. 365일 한단 말이에요. 우리 한 번도 하루도 아니죠. 쉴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뭐 잘 됐죠, 한의원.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셔야 되고, 제가 그때 우리 한의원 제가 exit 하면서 중앙에 가서 상근이사 한 게 2021년이거든요. 그때까지 한의원 너무너무 재밌게 했어요. 적당히 잘 먹고 잘 살았고, 그리고 일단 재밌다는 게 중요해요. 모든 직원들 행복했었고, 우리 한의원 직원들은 실장님 있어서 좀 얘기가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아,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어쨌건 나중에 직원 뽑고 같이 관리하고 하는 강의도 나중에 할 거거든요. 물어보시면 또 말씀드리는데, 어쨌거나 급여도 남들도 훨씬 더 잘 받고, 그리고 일도 훨씬 덜 하셨어요. 보통 일주일에 2, 3일 출근하셨거든요. 2, 3일 출근하는데 남들보다 2배 정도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밖에 없는 구조였고, 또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한의원을 되게 재밌게 했죠. 그렇게 하면서 제가 많은 분들을 우리 한의원에 무료 초대해가지고 가르쳐드렸어요. 왜냐면 내 얘기 너무 좋은데, 아, 왜 이렇게 사람들 다 힘들게 사느냐. 다들 카페나 우리 저기 뭐냐, 그 단톡방에 보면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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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그러거든. 아, 힘들어, 힘들어. 그래서 나는 행복한데 여러분들 왜 힘들까 싶어가지고 와가지고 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좀 가져가세요라고 한 공짜라 100명 정도 가르쳤어. 그런데 지나가 보니까 다들 한 명도 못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나는 쉬운데 이 사람 왜 못 따라하는 것도 고민하기 시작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사람들이 왜 그런지를 깨닫고 <laughs> 그쪽으로 강의를 하고 있죠. 사람들을 얘기해 주려고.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까지 와서 말씀드린 목표는 한의업의 기여가치 상승 목표로 저는 미션을 하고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한의사들이 우리 선배들이 그러잖아요. 양의사보다 우리가 잘 돼야 되고 약사가 잘 돼야 되잖아요. 근데 예전에 제조산업 시대는요, 상대방을 죽여야 잘 됐어요. 지금 시대는요, 서로서로 상생하고 해야지 잘 돼요. 시대가 바뀌었어. 정말 바뀌었어. 그거를 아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세상이 바뀌었는데 바뀌었거든요. 그런데 바뀐 세상에 정해 사는 사람이 정말 몇 명 안 돼요. 제가 우리 그러니까 성북구에서도 거의 없으시잖아요. 그 바뀌어서 한 사람이 있긴 있을까 분명히. 여기 오늘 안 나왔겠지만은 없진 않아요. 그런데 매우 소수거든요. 한 100명씩 한 명 정도 될까 말까요. 지금 상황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연대하면은 자기 잘못 잘 살 수 있는데 왜 싸우겠어요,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의사가 있고 치과의사도 있고 저는 많이 만나거든요. 매우 잘 지냅니다. <laughs> 그러면서 너무 재밌어요, 세상에 요즘 저는. 제가 10년 전 또라이였는데 지금 제 시대가 왔어요. 저한테 맞는 시대가 <laughs> 가만히 있으니까. 그래서 한 명당 데이터 처리량이 혁신적으로 늘어납니다. 제가 10년 전에도 여러분들보다 일을 10배는 더 처리량이 많았거든요. 지금 보니까 거의 1000배 정도 제가 여러분들이 보다 데이터 처리량이 많아요. 거의 1000배 정도 돼요. 그러니까 저를 못 따라오시면은 앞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경쟁력이 안 생겨. 그래서 오늘 AI를 배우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AI 하셔야 된다. 이제 오늘부터 하셨으니 오늘부터 안 하시면은 이제 도태가 도태. 아무리 젊어도 도태됩니다. 시대는 바뀌었습니다. 막 바뀌는 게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좀 더 환자를 위한 진료와 진찰과 처치에 대한 부분이 요구되기 시작해요. 제가 이미 10년 전, 5년 전에 그렇게 했었거든요. 한 명을 거의 2시간 동안 치료했단 말이에요. 그 사람을. 근데 그거를 특별하게 한 게 없어. 나는 우리 원장님들이 안타까운 게 어떤 특정 의료 기술을 되게 깊게 보이려고 그래요. 근데 제가 주장하는 거는 80%만 배우면은 6개월 내에 끝내거든요. 부항도 뭐 침, 약침, 뭐 도침 다 있는데 6개월 정도만 쭉 하면은 80%까지 수준이 돼요. 그러면 돌팔이는 일단 아니고 그럭저럭 괜찮은 사람이 돼요. 그런 것들 레이어 겹치란 얘기예요. 겹치면요, 돈 따로따로 받을 수 있다? 근데 하나만 열심히 하잖아? 돈 하나밖에 못 받는다.
그러니까 겹치는 게 낫지. 겹치면 뭐가 좋은가? 심각하게 배우면 배울수록요, 위험도 높은 걸 배워요. 그렇잖아. 그러면 최근에도 10cm 도침 찔러서 사고 나와가지고 지금 뭐 저기 뭐지? 의료사고 나와가지고 구속됐죠? 우리 후배 한 분이. 그렇게 할 필요 없다는 거지. 왜냐하면은 간단한 걸 겹치면 효과가 훨씬 좋아져요. 그리고 데미지가 적어져. 오, 오랜만에 봬요.
네.
<laughs> 여기까지 여기 옆에 와서 뵈주세요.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돈도 더 받을 수 있고 환자도 만족도가, 그러니까 손상이 덜한 치료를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1차잖아. 그러니까 저는 1차 의원을 했지 제가 4차 의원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위험한 시술을 하려면요, 제가 우리 와이프가 VBAC이라고 제왕절개 후 자연분만이라는 거를 둘째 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근처에 있는 경희의료원에서 산부인과에서 했는데, 제왕절개 후에는 원래는 자궁 주면 안 되잖아. 왜 자궁 터지니까. 근데 그걸 VBAC 시술이라 그래가지고 우리 둘째 딸내미가 지금 21살인데 21년 전에 했단 말이에요. 했는데 그때 뭐가 다른지 내가 봤어. 보니까 다 똑같은데 하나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자궁이 터졌을 때 즉시 자궁을 제거할 수 있는 그 인력과 장비와 수혈 팩트를 다 세트하고 시작해. 이해되시죠? 그게 VBAC이야. 그러니까 10cm 도침을 넣을 정도로 시술하려면요, 그게 문제 생겼을 때 바로 터치할 수 있는 세팅을 다 해놓고 시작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루에 하면 안 되는 거야, 한마디로. 우리 양방쌤들이, 양의사들이, 여기 로컬에 있는 1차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병원에서 전문의 따고 레지던트 저기 뭐냐 다 하고 저기 뭐냐 펠로우까지 하고 그냥까지 하는 나온 사람 수두룩해요. 수술 안 해봤겠어? 해봤지. 왜 안 하느냐? 실력 없어 안 한 게 아니고 그런 시설이 안 돼 있으니까, 그런 상태가 안 돼 있으니까 안 하는 것 뿐이라고요. 그거를 우리가 알아야 돼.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위험한 거 하려면은 병원 차리세요. <laughs> 아니, 위험한 거 할 수 있지, 해야지. 우리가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야, 우리가 양의사 따라잡아야 되고 우리도 뭐냐 의료인이고 의료권인데 왜 못하냐 그러거든. 할 수 있지, 할 수 있는데 부작용이 100% 안 생긴다는 걸 누가 보장하냐고. 왜냐하면은 사람마다 혈종이 있을 수 있고 혈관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우리가 서로 어떻게 알아. 당연히 사고 나는 거야. 그때 대처를 하는 게 우리 기본이라고 생각. 기본. 기본이 안 되면 안 해야지. 기본을 갖추던가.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결국은 대부분 한의원 하시잖아요. 한 명 병원 하실 거 아니잖아. 그러면은 한 명을 레이어드 해가지고 깊게 봐주는 게 중요해. 그래서 얘기 나오는 게 모든 측정 데이터와 유전체도 보고 병도 보고 이런 증상들 합쳐서 이분만을 위한 투약이라든지 치료에 대한 것들이 이게 침을 깊게 찌르는 게 아니고 깊게 이 사람을 모든 데이터를 모아서 판단할 수 있는 걸 해줘야 되는 거지.
왜냐면 우리가 데이터 처리량이 지금 100배, 1000배 늘어났으니까 할 수 있잖아. 근데 저는 이 짓을 10년 전부터 했다. 그러니까 객단가가 그렇게 높았다라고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로 가셔야 돼, 이게. 이게 정답이에요. 제가 해보니까 되고, 우리가 늘 주장한 게 뭐야? 한의학은 개인의학입니다 그러잖아. 개인의학 해야지. 그러면은 진지하게 진지하게 해야 돼. 그냥 내가 맥 짚고 하는 개인의학이 아니고 그 사람이 살았던 모든 데이터를 다 모아 분석해야 돼. 누가 해주냐? AI가 다 해줘요, 요즘은. 데이터만 넣어주면은 해줘. 우리가 모으기만 하면 돼, 데이터를. 그 사람 이때까지 저는 어떻게 한의원 했냐? 이때까지 치료하는 내역 다 뽑아서 그랬어. 늘. 다 뽑아오고 약 있는 거 다 뽑아라고 그러고 가족님 다 물어보고 내가 아주 최대한 다 모았어. 그러니까 그 정보는 나밖에 없잖아. 우리 한의원에는 다 있거든. 내가 차팅을 다 해놨거든, 그 기록을. 그리고 우리 한의원에 그 진료부 뽑아놓으면은 그 사람의 모든 이력이 다 진료부 나와요. 딴 데 어떻게 가? 못 가지. 그럴 거 아니야. 지금 하는 PHR 서비스, 개인 헬스 레코드 서비스 나는 이미 10년 전부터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객단가가 10만 원, 20만 원 넘어가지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때 다 스캔해가지고 넣었는데 지금은 AI가 해주니까 지금 더 잘하겠죠? 지금 프로그램 만들면은 AI가 다 스캔해가지고 다 읽어가지고 다 그게 해줘가지고 SOAP 만들어줘요. 이 시대가. 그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자, 이제 서론 끝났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숨 좀 돌리게. <laughs> 질문 좀 해줘요, 제발. <laughs> 숨 좀 돌리다.